안녕하세요. 트위치에서 방송하고 있는 <laughs> 올버미입니다. 일 년 전에 올린 영상이 사과를 말씀드려서 죄송합니다. 요새 요새 쇼츠 재밌나? 쇼츠도 약간 알고리즘 타는지 딱히 쇼츠도 그냥 보던 게 좀 많이 나오는 느낌? 옛날에는 진짜 쇼츠 알고리즘 좀 별거 없었어가지고 진짜 별의별 게 다 나왔는데 요새는 항상 비슷한 거 추천해주는 느낌? 전혀 모르는 미지의 세계를 보는 느낌? 근데 요새는 또 진짜 알고리즘에서만 나오니까 또, 또 뭔가 재미없고. 저는 누가 키보드 억테를 부순 거 자꾸 떠요. 내가 이 얘기 한번 하려 그랬어. 아니 나 그거 그 키보드 부수는 영상 나 이거 좀 이거 좀 해명하자 그래. 어 이거 할 때 됐다. 해명할 때 됐어. 예, 이거 해명할게요. 자꾸 댓글에 이 새끼들이 자꾸
연기 진짜 족같다. 불쌍하게 생겼다.
연기 다시 배워라.
너무 각 잡는다.
채널 추천하라.
얘기할게. 자, 솔직히 말하면은 그래 연기한 거 맞아. 그 노리고 찍은 거 맞아. 이때가 날짜가 이게 언제냐? 이게 날짜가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 전이거든. 저때 방송도 제대로 틀도 안 잡혔고 지금은 그래도 좀 뒤에 좀 잡혀있고 하잖아. 근데 요새 그때는 이만 원짜리, 이만 원인가 삼만 원짜리 웹캠 쓰고 써가지고 방송할 때였단 말이야. 미안해. 저 쇼츠를 보신 분들 미안합니다. 어 댓글 링크 들어와가지고 나를 보고 있다. 미안해. 사과할게. 근데 그만 욕해. <laughs> 제발 미안해. 나도 근데 또 지우기는 또 그렇단 말이야. 근데 너무 욕을 처먹으니까. 모르시는 분들 계시던데 이 사람 뭔가 이 사람 영상을 보고 어, 이 사람을 욕하고 싶다라는 생각 드는 거 굉장히 인정하고 동의합니다. 나도 이 영상 봤으면 욕했을 거야. 아우 새끼 했을 거야. 이 댓글 다는 행동 때문에 더 떠요. 이게 뭐 좋은 댓글이면은 더 추천해주고 나쁜 댓글이면 더, 이게 아니고 그냥 무조건 댓글을 달면은 아 이 사람이 댓글을 달 만큼 되게 좋은 영상이구나 판단을 해가지고 더 올려줘요. 그래서 두 시간 전에 댓글 달고 육 일 전에 댓글 달고 팔 일 전에 댓글 달고 하니까 이게 계속 뜬단 말이야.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저건 제 잘못이 맞아요. <laughs> 솔직히 내가 저 영상은 내가 봐도 상당히 역겨워. 뭐 사과 영상이라도 찍어야 되나? 아 그거라도 해야 되나? 이게 뭐야 이거. 안녕하세요. 트위치에서 방송하고 있는 <laughs> 올버미입니다. 일 년 전에 올린 영상이 아직도 욕을 처먹고 있는데 솔직히 저는 왜, 처, 왜 욕먹는지 모르겠어요. 물론 역겹기는 한데 아니 너희들이 댓글을 자꾸 다니까 자꾸 알고리즘에 뜬단 말이야. 안 다시는 게 사실 제일 베스트긴 한데 댓글을 다실 거면은 지금 이 영상에다가, 그러니까 만약 그 쇼츠 영상을 보시고 기분이 나쁘셨는데 이 영상까지 오셨다. 사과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저기서 뭐 노재민이 추천 안함이니 이런 댓글 악플을 다시는 분이 다시는 분이다. 별로 안 죄송합니다. 그건 별로 안 죄송해요. 서로 한 방씩 주고받았잖아. 그러니까 나만 때렸으면은 내가 사과를 하지. 뭐 예를 들어서 나만 빡 때렸어. 그러면은 아유 죄송합니다 하지. 근데 때리고 나도 맞았잖아. 그럼 내가 사과를 할 이유가 없잖아. 너희들은 차단하면 그만이지만 내 댓글은 저 평생 남는다. 난 검열도 안 하기 때문에 내가 저거를 찍었을 때 왜 저런 영상을 찍어서 올렸냐면은 저 때가 한 채널에 영상이 열 개도 안 올라가 있을 때여가지고 뭐든 어그로가 필요했어. 클립이 괜찮게 뽑았다 싶은 건 다 올렸던 시점이야. 좀, 좀 급할 때였다. <laughs> 정말 저 셀쇼츠에 욕을, 욕설을 달고 싶다. 저는 욕설 필터링 안 하고 검열 안 하니까요. 이 영상에 여기 댓글 다시면 제가 가장 심하게 욕하시는 분에게는 제가 <laughs> 댓글 고정을 해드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.